예수님이 사람들을 되게 불쌍히 여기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정말로 가는 곳곳마다 그 영혼들을 보고 정말로 긍휼한 마음을 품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을 떠나서 죄짓고 타락하고 이렇게 또한 이렇게 병과 귀신에 눌려서 신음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마음이 너무 아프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삼십칠 절에서 보면 예수님이 되게 멋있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수님이 명절 한복판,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크게 서서 외쳐서 외쳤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사람들 다 지나가는데 시장 한복판에서 얘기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든지 목마르십니까? 그럼 저에게로 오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목마름과 갈증을 채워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물이 있습니다. 저에게 물이 있습니다. 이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라고 하죠. 이 명절이었기 때문에 엄청난 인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귀를 기울이죠. 저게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걸까? 목마르다고? 우리가 목마르다고? 무슨 말을 하는 것인가? 여러분, 성경은 인간을 설명해주는 정말 위대한 책입니다. 음. 여러분, 사람은 마음에 거대한 공간이 있어요. 우리 모두가 마음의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누구만이 채울 수 있냐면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공급하심을 받죠. 그래서 마음에 이 텅 빈 공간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하나님과 멀어지면서 일어난 증상이 뭐냐면 하나님이 채우셨던 것인데 더 이상 채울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또한 그들이 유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로마서 일 장은 우리 인간을 설명해주는 철학도 이렇게 설명을 못하죠. 세상에 어떤 위대한 학자도 인간을 이렇게 어, 설명하지 못합니다. 로마서는 뭐라고 하냐면 우리 안에 거대한 공간이 있대요. 이 공간은 하나님만 채울 수 있대요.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답니다. 마음에 하나님만 채울 수 있는 공간인데 하나님을 밀어냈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하나님을 떠나면 이 안에 공간이 어떻게 돼요? 여전히 거대한 공간이 있죠. 이 공간 채워야 됩니다. 사람은 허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쇼핑을 많이 하는 거죠. 여러분, 쇼핑 재밌죠? 저도 당근마켓을 지워버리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당근, 당근, 그 당근마켓이 와, 이게 왜 사도 사도 채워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이 쇼핑 중독도 하고 드라마 중독도 빠지고 먹는 거 중독도 빠지게 되죠. 그 사람들이요, 이거 채워넣으려고 돈, 행복, 자존심, 직책, 명예로 막 마구 막 채워넣는 겁니다. 이것의 성경을 또 다른 말로 목마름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 목마른, 목마르다와 허전한 공간이 있다는 것이 동일한 표현이죠. 근데 이 공간은 오직 누구만 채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인간이 이걸 채워야 되는 거, 하나님만 채울 수 있는 공간을 자기들 막, 막 이상한 걸로 막 다 채우니까 일어난 증상이 로마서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말이니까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 있습니다. 시작. 그와 같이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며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을 받았느니라. 성경이 동성애를, 동성애를 설명한 구절입니다. 동성애는 뭘까요? 우리가 동성애는 죄라고 규정하지만 우리의 잣대를 참 좋게 볼 수 있는, 그들이 막, 막 정말 지옥가의 백성입니까? 근데 성경이 얼마나 부드럽게 표현하냐면, 성경이 동성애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사람들 안에 그 안에 목마름이 있는데 허전할 공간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채우면 일어나는 증상이 뭐죠? 동성애라는 거예요. 동성애. 동성애자들은 긍휼히 여겨야 돼요. 그 사람들이 사랑받고 싶은 겁니다. 사랑받고 싶은데 그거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다른 그릇된 동성애 사랑으로 채워넣는 것이죠. 어, 되게 유명한 연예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는데 제가 실명은 대지 않겠습니다. 홍모 씨, 홍모 씨입니다. 네, 아시겠죠? 그 사람이 티비에 나와서 자기가 왜 동성애를 하게 된지 얘기했습니다. 근데 되게 슬퍼요. 상처받은 영혼이죠. 어렸을 때 형들이 너무 이, 이 연예인이 이쁘게 생긴 거죠. 그래서 몹쓸 짓을 한 겁니다. 근데 이것을 막 드러내는데 옛날 시대에는 이게 잘 이렇게 막 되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근데 또 당하게 됩니다. 아무도 자기를 보호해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갑자기 어느 순간 이 형과 남자들이 나에게 해, 해주는 스킨십이 정말 갈급해지는 겁니다. 이 사랑을, 이 사랑을 계속 받고 싶은 거죠. 이걸, 이거를 얘기를 했어요. 티비에 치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마치 이게 이렇게 들렸습니다. 저는 목말라요. 제 마음에 허전한 공간을 채워줄 수 있는 거, 기독교인들은 저에게 돌 던지거든요. 그런데 동성 친구들은 저를 사랑해줘요. 허전, 자기 안에 마음에 허전한 것을 그들이 채워줘요 라고 하죠. 마치 사랑을, 진정한 사랑을 찾아 나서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안에 사랑을 채울 수 있는 분이 한 분밖에 없습니다. 누구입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동성애를 죄로 규정하되 그들을 향해서 긍휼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안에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찾기, 찾아 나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기도하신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여러분, 또 하나 말씀해 볼게요. 로마서 일 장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함께 읽으면 좋겠네요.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어, 이 바울이 우리가 왜 죄를 짓느냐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요. 왜 그러니까요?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할 때입니다. 우리가 안에 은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증발하면, 갈급하게 되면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채워지는 게 있습니다. 뭐예요? 온갖 죄악이 채워지게 됩니다. 인간은 이 안에 무조건 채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죄를 짓습니까? 우리가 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까? 그거는 우리 안에 하나님만 채울 수 있는 목마름과 공간을 하나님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다른 것을 채울 때 일어나는 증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사이를 보십시오. 이 나라를 보면 온갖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악독이 판을 치는 시대이죠. 어, 정말 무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회가 왜 그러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목마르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채울 수 있는 목마름, 그 진정한 사랑을 찾는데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온갖 죄악으로 채우니까 살인이 일어나고 사람을 죽이고 온갖 말로 정말 담을 수 없는 죄를 짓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요, 여러분 참 돌 던지기 쉽죠? 우리나라 한국교회 썩었다 뭐 이러면 되게 돌 던지기 쉽잖아요. 그러나 로마서의 관점을 보면 긍휼하심을 우리가 긍휼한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사람들의 영혼이 목마른 것입니다. 사랑으로 너무 메말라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서 성격 이상한 사람 있을 겁니다. 감당할 수 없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그 보고 야, 어떻게 저런 인간이 있을 수 있을까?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뭐예요? 목말라서 그런 거예요. 저 영혼이 목말라서 나만이 채울 수 있는 사랑을 다른 곳에 채우기 때문에 온갖 사람을 다 상처 주고 찌르는 것이라고 하나님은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나가는 사람 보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온갖 죄를 다 보셨단 말이에요. 정말 예수님은 과거에 지은 죄, 미래에 지은 죄 생각까지 다 꿰뚫어 보셨던 하나님이셨죠. 근데 예수님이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고 그 죄성을 보는 것이 아니라 뭘 봅니까? 이 사람들의 목마름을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만 채울 수 있는 그 목마름, 그거를 찾아서 방황하다 쓰러지는 걸 보고 예수님 너무 아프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예요? 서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사랑하는 여러분, 목마르십니까? 여러분이 왜 하나님을 떠난지 아세요? 그건 목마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왜 죄를 짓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왜 고통받는지 아세요? 그거는 하나님만 채울 수 있는 사랑을 다른 곳에 채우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저에게로 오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진정한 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오늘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실 줄 믿습니다. 이 물을 알아볼게요. 예수님이 주시는 위대한 물을 알아봅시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 말씀인데 이 물을 표현해줘요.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가 나를 데리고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 내리더라. 어, 여러분, 교회입니다. 성전인데 교회 성전, 하나님이 계신 곳인데 뭐가 흘러요? 물이 흘러요. 여러분, 지금 이 교회, 영광교회와 이, 지금 이곳에는 물이 흐르고 있죠. 눈에 보이지 않는 물이 흐르고 있죠. 또한 우리가 자체가 하나님의 거하다니는 성전입니다. 그래서 눈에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데 우리의 영적으로는 물이 흘러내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물이 뭘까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내리는데 사십칠 장 오 절을 좀 볼게요. 제가 읽겠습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되었다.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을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하죠. 물이 그냥 흐르는 게 아니라 물이 너무 많이 흘러 넘친 거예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너무 많이 흘러 넘치는 것이죠. 이 물이 뭐예요? 아까 예수님이 말한 그 물이죠. 사람이 처음에는 발목까지 왔다가 허리까지 오고 머리까지 오고 나중에는 사람이 빠질 만한 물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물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에스겔이 뭐라고 하냐면 물이 바다를 덮는 수준까지 가게 됩니다. 우리 찬양 아시죠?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성전에서 나온 물이 바다가 얼마나 큰 물을 갖고 있습니까? 이 물이 바다를 다 덮어요. 그랬더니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면, 이것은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사십칠 장 오 절인데 함께 읽어. 이거 한번 크게 읽을까요? 아, 그거 맞아요. 예, 방송실 띄워주세요. 그거 맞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 흘러내리는 물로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할렐루야. 물이 닿는 곳마다 일어난 일이 있어요. 뭐예요? 다 살아요. 닿는 곳곳마다 죽음이 생명으로 바뀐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바다가 완전히 썩어버렸던 바다, 그 고기도 있는데 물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바닷물이 사고 이 강이 이르는 곳곳에 있는 그 닿는 곳곳마다 모든 사람이 살아나요. 이게 바로 그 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물의 능력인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 예수님이 주는 물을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요? 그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삼십팔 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 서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야, 여러분, 목마르는 방법, 이 물을 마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예수님께로 가면 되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갈까요?
내가 나의 영혼이 목말라요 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가는 겁니다. 내가 목말라요. 나는 하나님 없이는 죽어요. 나는 예수님이 주는 물이 없으면 살 수 없어라고 고백하는 자만이 예수께로 가는 거죠. 그리고 그 물을 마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 예수님에게는요, 예수님의 성전 그 자체신데요, 예수님에게 엄청난 양의 물이 흘러나와요. 누구든지 예수께로 오면 돼요. 근데 너무 간단해요. 가는 방법이 뭐예요? 인정하면 갈 수 있어요. 인정하면. 노력할, 노력하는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나는 죽어가는 상태예요. 나는 예수가 주는 물 없이는 죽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만이 예수께로 가고 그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나오는 그 물을 마실 때마다 우리의 상처와 아픔이 치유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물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하면 닿는 곳곳마다 살아나거든요. 우리의 가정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교회와 직장이 아픈 데가 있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오는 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치유되고 회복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또한 놀라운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잖아요. 근데 되게 쉬워요. 내가 목말라요. 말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쉽지 않죠. 왜 우리가 물을 마시지 못하냐면 나는 목마르지 않아요 라고 하기 때문에 물을 마시지 못하는 거죠. 목사 되면 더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나 찬양할 때는 항상 얘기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너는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죽습니다. 근데 이 말이 나오기까지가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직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간단합니다. 여러분, 목마른 상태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 없으면 죽는다라고 하면 예수님이 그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을 이렇게 주시는 거죠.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놀라운 진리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께 목마름을 축이게 되면 우리 안에서 또 일어나는 일이 있어요. 뭘까요? 우리 안에서 또 물이 터져 나오게 돼요. 이게 놀랍죠? 우리가 예수님께 목마름을 체험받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체험받게 되면 우리를 통해서 또 물이 터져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우리는 움직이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성전이죠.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물이 흘러나옵니다. 믿습니까? 왜 안 보이죠? <laughs> 물이 흘러나와서 닿는 곳곳마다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교회에서 기도 중에 하나님께 목말라 해서 하나님께 영적인 목마름을 받아, 영적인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아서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잖아요. 이 상태에서 집에 가게 되면 이러한 증상이 있습니다. 가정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안에서 물이 쏟아져 나오죠. 그래서 자녀가 치유받는 겁니다. 자녀가 영적으로 나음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에요. 되게 간단해요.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 저 목말라요. 예수 없으면 죽어요 라고 인정할 때 이 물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 텅 빈 우리 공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으시고 그 예수님의 주는 그 물을 모두 마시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 되시길 믿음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시편, 어, 우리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네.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할렐루야. 우리 목마르십니까? 목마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항상 목마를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수 없이는, 예수가 주시는 은혜가 없이는 우리의 영혼은 항상 목말라요. 여러분, 오늘 목마르다고 인정하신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시편 사십이 편 일, 이 절입니다. 이게 마지막 성경인데요. 함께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니. 아멘. 여러분, 이게 유명한 찬양이 있죠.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합니다 찬양이 있는데, 여러분, 이 찬양, 이 시편 사십이 편은 그 고라자손이 지은 시입니다. 이 고라자손은 찬양팀이었습니다. 매일 예배를 드리는 찬양팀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에서 거의 기도를 매일 하거든요. 근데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매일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목마름이 없고요, 다른 사람을 채우세요라고 하는데 뭐라고 합니까? 나는 목마르대요. 주님, 항상 제 영혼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목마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 뭐래요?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원하고 갈급하고 항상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항상 원하세요? 믿습니까? 항상 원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생수의 강이 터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두 가지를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내 영혼이 목마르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을 간절히 원하는 자들입니다. 이 두 가지를 충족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수의 강물을 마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또 생수의 강이 터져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저는 영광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동하는 성전이고 이동하는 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가시는데 가는 곳곳마다 죽음이 생명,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길 믿음 축복합니다. 상처받은 영혼들이 여러분을 만나고 그들이 치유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청소년 애들 기도에 인도할 때 항상 쓰는 멘트가 있는데 오늘 그 멘트를 쓰고 싶습니다. 유치한 거 아니거든요. 근데 항상 뭐라고 하냐면 너무 신기한 게 애들이 여러분들처럼 믿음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일 년 동안 죄짓고 옵니다. 육 개월 동안 죄짓고 한 번에 이십우를 하는 게, 이십우를 하는 게 청소년 애들이거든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예, 하시면 됩니다. 근데도 참 신기한 게 하나님이 얘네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와, 어떻게 일 년 동안 기도 안 하는데도 하나님이 얘네를 너무 사랑하는 게 느껴지고 저도 은혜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아, 은혜는 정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구나 너무 느끼게 됩니다. 제가 항상 쓰는 멘트가 뭐냐면, 여러분 저를 따라 고백하세요. 왜냐하면 왜 저를 따라 고백하라고 하냐면 제가 선창하면 아무도 안 하기 때문이에요. 저를 따라 고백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아, 따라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 지금 하면 안 되고. 아, 이렇게. 아, 하나님을 원하세요? 그러면 제가 이거 하나님을 원해요? 하면 원하는 사람은 원해요 라고 하는 거죠. 제가 하나님을 원해요 하면 두세 명만 원해요 합니다. 그래서 강제로 시켜요. 강제로 시켜요. <laughs> 기도하다가 기도 주요 삼창 전에 여러분 제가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원해요 하면 여러분 원해요라고 말하시기 바랍니다. 하, 하면 두세 번 훈련을 하면 애들 잘 따라합니다. 근데 가끔은 애들 기도를 안 하는데 그건 또 따라해요. 근데 하나님을 원해요 했는데 어느 날 수련회 때 했는데 하나님 원해요 했는데 애들이 정말 오십 명이 똘똘 뭉쳐서 원해요! 정말 원해요! 라고 했는데 제가 눈물이 터졌습니다. 와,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님이 그 고백을 너무 진실된 고백을 원하셨구나. 그럼 그리고 나서 그 고백 다음에 아, 은혜가 부어지기 시작했죠. 여러분, 저는 하나님 만나는 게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하나님의 간절히 원하는 자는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한번, 한번 다 끝났는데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원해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원합니다라고 할까요? 청소년들은 원해요라고 하는데 우리 어른들은 원합니다가 좋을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예. 뭐 말이나 그 똑같은 말이죠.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을 원하세요? 하나님 원합니까? 예, 나를 간절히 찾는 자마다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모든 목마름이 채워질 줄 믿습니다.